왜 이렇게 밝은 거 했더니 밝게로 올려놨구나. 됐다. 오늘 아이 makeup은 루미르 거 쓸 거예요. 피엠 일레븐 로사비치입니다. 얘가 컬러 조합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런 컬러 조합을 가지고 있는데 자, 한번 해볼게요. 그윽한 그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뮤트 같은 그런 느낌? 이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베이스는 항상 아이홀 여기 들어가는 부분까지 펴줄 거예요. 이렇게 넓게 펴주고 밑에 언더도 이렇게 펴줍니다. 이런 느낌으로 깔아주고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 컬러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양 조절. 눈을 딱 이렇게 떴을 때 살짝 라인 가는 부분이 있어요. 거기까지 그라데이션해서 올려줄게요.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. 언더도 검은색 눈동자가 시작하기 전까지 음영을 내려줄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중간 음영을 넣어줘요. 루미르 팔레트를 다 가지고 있는데 항상 쓸 때마다 발색이 너무 좋아서 놀래요. 어쨌든 올리는데 발색이 안 나오면 그만큼 짜증나는 게 또 없기 때문에 뭔지 알죠? 애교살은 이 컬러로, 애교살은 솔직히 그리는 곳까지가 애교살이긴 한데 그래도 자연스러운 게 좀 예쁘니까 살짝 웃었을 때 여기, 여기까지 맞춰서 그려줄게요. 중간에 어디까지 그릴 건지 딱 찍어주고 그다음에 펴줘요, 음영으로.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차이가 있죠? 이런 느낌으로 넣어줍니다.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. 타고 내려와서 길게 쫙 뺄 거예요. 라인을 이렇게 빼줬으면 제일 어두운 이 컬러로 스머징을 해줍니다. 그럼 좀 더 눈매도 부드러워 보이거든요. 라인을 이렇게 빼주고 애교살 밑에 채우면 진짜 이뻤던 게 가운데 컬러로 포인트 컬러로 살짝 내려놨잖아요. 거기랑 잘 어우러지게 채워줘요. 눈 중앙 부분에만 살짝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눈 앞머리 여기 앞쪽에도 밝혀줄 거거든요. 제일 밝은 이 컬러로 이렇게. 반짝이가 빠질 수 없잖아요. 글리터 섀도우가 총 세 종류가 있는데 세 개 다 너무 이쁘게 나왔단 말이에요. 이 아이로 쓸 거예요. 이렇게 손에 묻거든요. 살짝 이런 느낌으로 이쪽에 있는 이 글리터로 이제 마스카라 해줄게요. 그러면 이제 블러셔를 해야겠죠? 루미르가 이게 좋아. 팔레트 하나로 블러셔까지 할 수 있어요. 베이스로 썼던 이 컬러로 이런 느낌으로 블러셔를 해주고 이 컬러로 포인트 블러셔를 해줄 겁니다. 중앙에만 살짝 올려줄게요. 이렇게. 거울이 진짜 커요. 이래서 아이 makeup 양쪽 다 이렇게 보기도 너무 좋고 페이스 보기도 너무 좋아. 아까 눈 앞머리에 썼던 이 글리터로 되게 핑크빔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립을 발라줄 겁니다. 이 색깔 이걸로 립 라인을 따줄게요. 발라주고 립까지 딱 뮤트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